반갑습니다. 현재 침투 장소입니다. 오늘은 뭘 잡을 거냐? 이 무늬 오징어를 한번 잡을 거거든요. 저번에 갑오징어를 한번 잡으러 갔다가 갑오징어가 지금 안 난다 해가지고 소라를 한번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무늬 오징어가 좀 난다 해가지고 일단 침투 지역에 왔어요. 침투 지역에 와가지고 우리 작전 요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 오나 이것들. 아, 어. 자, 지금 작전 요원들이 다 집결해가지고 가기 전에 이 허기짐을 좀 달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섭취한 뒤에 딱 가는 걸로. 고양이 저거 와 저러잖아.
응, 물 양 괜찮네.
난 이게 진짜 많이 맛있어.
음.
로테이션으로 먹고 싶다.
중심 잡았습니까?
오케이.
갑니다, 저희. 아, 아니야, 기대고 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도 기대해야 되고 서로 기대해야 돼.
아니 근데 너무 웃겨가지고. 아 너무 아 너무 웃겨가지고.
자, 장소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무늬 오징어가 뭐 많이 잡힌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는데 잡힐지 안 잡힐지 지금 이 시찰해 본 결과 흔적이 없었다고 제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인데 일단은 들어가 보고 무늬 오징어가 없으면 다른 거라도 잡아갖고 바로. 으쌰, 야. 오. 이야, 시야 좋다, 시야 좋아. 맨날 똥물만 가다가. 와, 지금 이 물에 들어왔는데 물이 생각보다 차가워요. 근데 저번에 그 포항에는 잽도 안 된다. 그래서 뭐 한 열 시간은 뭐 백 시간도 있겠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와, 밑에 지금 감시 있습니다. 감시. 감시 방금 이걸 찍었거든. 근데 이게 너무 약해. 그래서 제가 이 물고기 족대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물고기 족대 가지고 감시를 한번 싹 감아보겠습니다. 감시가 많아요 지금. 지금 약간 무늬오징어보다 지금 감시가 우선이야.
감성돔이 안에 지금 현재 세 마리가 들어있는데 너무 굴 깊숙한 곳에 있어서 제 몸이 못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안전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 입구 쪽에서 팔이 닿는 곳까지 계속 시도를 해보다가 아니면 딴 거 가겠습니다. 어? 이 새끼들 한번 잡아본다. 임마들이 한번, 한번 잡아본다. 와. 딱 열 번만 들어가고 있어. 열 번 앞으로. 길 들어가서 안 나와. 나중에 가봐. 대박입니다. 대박. 지금 한 백 번 들어갔어. 백 번. 백 번 들어가지고 그 세 마리 중에 좀 작은 놈이야 이거. 칼로 지금 지금 이 다 도려냈어. 이야 대박. 자, 지금 피를 빼기 위해서 지금 꼬리하고 자르고 내장 다 드러냈어. 와 대박이다 진짜. 백 번 넘게 들어갔어 이거 지금. 와, 이거 지금 수심도 얼마 안 나와. 이 계속 있어가지고 지금 물이 다 빠져가지고 수심도 얼마 안 나와. 동, 동굴에 지금 두 마리가 더 있어. 지금 저 굴 속에 지금 한 사십 번, 오십 번, 한 백 번 들어가가지고 감시 한 마리 찍었어. 근데 저기 대장이 있어. 대장은 내가 보기엔 한 육자 돼. 육자 저 대는 대장 못 잡고 한 사자, 오자, 육자 이렇게 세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중에 제일 작은 놈 앞에 까짝까짝 까짝까짝 하더라고. 근데 그 장면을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갖고 아 그게 너무 아쉽고 그거를 탁 찍어갖고 잡았어. 세게 이빠이 찍어갖고 벽에 문댔어. 그래갖고 딱 물에서 배 다 따고 다 했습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저거 갖다가 우리 회 전문가 있거든. 회 전문가가 바로 회 떠줄 겁니다.
자, 지금 오로시 전문가가 지금, 이야, 이 장난 아니거든 이거. 아까 전에 내 잡은 거 이거 보입니까 이거?
이거 먼저? 이거 먼저?
딱 이 꼬리 잘라놓고 이거 딱 내장 다 따놨습니다. 이 잡고기 이제 요상한 꼬쟁이를 들고 왔습니다 지금. 저게 뭐 심해를 한다고 하네요. 근데 그거 왜 하는 거야?
신경을 죽이려고 이제 회맛 회맛을 좋게 하려고 이제.
신경 죽이면 더 맛있나? 어.
아 이게 파닥하는 그게 있는데,
얘 이미 파닥 안 하지 않습니까?
음 구멍이
아까 전에 많이 조지, 물에서 많이 조지갖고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그런 것 같아.
입 한 번씩 움직이는 것 같긴 한데.
이야, 이 지줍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현재 신경을 죽이고 있는, 그렇게 회 맛을 더 맛있게 한다고 합니다. 와, 대박.
입을 쫙 이래 벌린단 말이지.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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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아 이런다고.
오오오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 대박. 현재 전문 일식점이 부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와, 지금 대박입니다. 이 일식 셰프를 딱 모셨거든. 일본어로 셰프가 뭐라 하노? 와, 이거 껍데기 멋지다. 와우. 와.
와 아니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지금 탱글탱글해.
돌통.
응.
얼마나 맛있나?
제가 근데 비위가 약해가지고 좀 얇게.
알겠습니다.
제가 비위가 많이 약합니다. 얇게, 얇게. 더 얇게 안 됩니까? 지금 사자다, 이거 사자. 이야, 멋지다.
바꿉니까?
어. 리얼 버라이어티 숯불 유튜버님이 숯불을 이용해서 삼겹살을 구워주고 있습니다.
자, 숯불 유튜버는 맞는데 고기 유튜버는 아닙니다. 그래서 기대는 그래 하면 안 된다.
어, 어.
아, 뭐 고라니가.
고라니?
야, 해먹자. 근데
응.
우리가 고기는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
인간적으로. 어? 음.
음.
음. 오늘 물질도 하고 불질도 하고, 요 불 옆에 있거든요 지금. 두 개 다 하니까 지금 허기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빨리 먹어야 돼요. 음.
예. 야, 수박 화채 농사 짓고 수박 화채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야, 화채다. <laughs>
예, 복소사입니다. 복소사.
예.
어우, 좋다 이거. 근데
맛있다.
이게 술맛 맛 막 많이 나고 맛없.
아우.
고급 기술이네.
진짜.
아. 진짜 죽인다.
복소사 괜찮네요.
어.
아, 진짜 맛있다.
기분이 확 좋아진다.
어, 확 좋아지네.
어, 목이 들어가면 안 돼.
야.
음. 이야, 임마, 사자. 사자와 호랑이. 야, 레스토랑, 이거 막 완전 일식집 저리 가라다. 와, 예술이다, 이거 예술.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 양아치가 됐네, 이거 고기가. 아. 음. 와.
살 진짜 단단하다.
나 와사비, 아! 아! 아.
자, 오늘 회에 대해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 회는 지금 사십오 센티미터 감성돔이었고요. 현재 우수길이로 회를 썰었습니다. 그 이, 예, 우, 여러분들이 이제 횟집에서 먹는 그런 회가 이도길이라는 회 써는 법입니다.
우수길이요? 우수길이? 그게 뭡니까?
제가 썰은 회 써는 방법은 우수길이라고 대각으로 이제 써는 거지. 이제 사선으로. 아, 자, 자세히는 몰라요? <laughs>
<laughs> 뭔가 이 엄청난 정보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게 <laughs> 대단한 정보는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래도 뭔가 우리 일반인들과는 다른 어떠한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회 전문가, 이 아까 사시미 뜨는 그 실력, 그거 하나만큼은 상당히 우리 민간인 탑급이다. 저는 이 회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와, 이, 이 감시 이거 와 지기준다 이거.
아니, 이게 잡아서 집에 두고 하면 퍼져서 못 먹어, 회로.
음,
물러가지고.
그 자리에서 먹어야지.
음, 근데 지금은 아주 탱글탱글하고 식감이 살아있어.
이빨에 짭짭 붙습니다.
음, 떡이네 떡.
아, 그렇지.
회가 아니고 떡이네.
<laughs>
<laughs>
거제 방앗간이야.
저기네.
자, 이 두 분의 신상이 궁금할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이제 출연진들은 항상 신상의 공개가 약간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공수특전단 특전사 출신으로 우리 항공구조대에 다시 입대를 해가지고 저랑 같이 근무를 했던 항공구조대 출신 인원이고, 여기도 항공구조대 출신입니다. 항공구조대인데 여기는 해병 출신입니다. 해병을 갔다가 항공구조대로 와가지고 이 두 인원 다 상당히 탁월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아니, 몰라, 안 먹잖아.
쌈장에 딱 해갖고 우리 우리 경상도식은 이게 회가 이제 막장이라 막장에 이제 마늘하고 고추하고 다 썰어갖고 참기름 싹 넣어갖고 먹는 기거든.
그렇지, 쌈장 빠지면 안 돼.
음, 살아있어. 이야, 이 맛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확실히 이제 회에 이런 게 단맛이 이게 있네.
음, 음, 진짜.
내가 그래 회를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단맛이나 이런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탱글탱글한 그런 맛이 <laughs> 상당히 잘 올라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저도 이제 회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생선에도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음. 어.
담백한 생선, 기름진 생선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광어나 돔 이런 것들은 이제 얇게 썰면은 좀 맛있고 방어,
음. 음.
아,
아, 음.
삼치 이런 것들은 기름진 생선인데 그런 거는 이제 좀 굵게 썰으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붉, 붉은 살.
아 약간 회에 좀 일가견이 좀 있다.
음. 있다. 있다, 있다. 많이 먹었다.
여기는 회를 썰이는 건 여기도 좋아하잖아, 회를.
그치.
장인어른, 장모님, 와이프 회 다 좋아합니다.
음.
좀 죄송하네. 저만 이렇게 맛있는 거 감시
아, 다.
이게, 이게 반, 반쯤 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 내가 다음, 다음에 대접 한번 하고 싶다.
코리아 와인 아닙니까? 복분자가.
어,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K 와인 복분자. 이거 술 색깔 보니까 옛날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 자주색을 보면 우리 붉은 베레 그 에스에이알티, 사트가 생각나는 그러한 색입니다.
아니,
아니, 말투, 말투가 왜 다 교관이 되냐고.
아니,
아, 안 돼.
예술이야, 이 카메라가.
카메라 안 돼.
어.
아이씨, 카메라 안 돼.
예. 아니 근데 우리 그 오 킬로미터 수영 끝나고 이거 막 그 수경에다가 받아가 먹잖아.
아이씨.
나 그때 복분자 하는 거 아니야?
수빈이 술할 때 어디에 먹었지?
뭘로 해?
그래, 복, 나 복분자로 먹었는데.
어쨌든 나 그 엄청 달더라고. 나 그 오 킬로미터 수영하고 와가지고 막 이러는데 막 와인 따라줘.
그치.
그거 먹고 바로 막 으...
그거 아이가? 진로 와인 아이가? 진로 와인. 얇은 오천 원짜리 뭐 그런 거 아니야?
싸구려?
살짝 이게 근데 사진 각이 나오더라고.
음.
그게.
어, 이제 자세가 나 이렇게 와 붉은 베레모라서 와 붉은 베레모라서 와 붉은 와인으로 딱 이렇게 딱 하는 게 와 그게 예술입니다.
예, 예, 뭔가.
진짜 맛있어.
<laughs> 자, 이 인원은 제가 살면서 본 사람 중에 이 사람보다 손기술이 좋거나 뭐 어떤 디테일이 뛰어나거나 이런 사람은 나는 본 적이 없어. 이런 막 이게 장난이야. 막 뚝딱뚝딱 그냥 막, 막 척척 박사라고 막, 막 다 티나와 그냥. 진짜 잘합니다. 진짜 최상급 엘리트입니다. 방금 봐보세요. 취미로 그냥 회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취미가 한, 한 이만 칠천 개인가 뭐 되더라고 내가 들어보니까.
음.
<laughs> 그래 저, 예.
이만 칠천육백이십오 정도 되지.
전화 한번 하면 한, 한 세 시간 반씩 합니다. 취미, 취미 몇 개씩 얘기한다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그거를, 아, 했었지. 와. 음. 와우. 음. 살아있구나.